안녕하세요. 오늘의 약초 정보는 두충나무 껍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기적으로 양질의 건강정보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두충나무의 껍질은 천연 관절 영양제라고도 불리는 약초로서 한의학, 민간요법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대중적인 재료입니다. 두충나무 껍질은 그냥 두충이라고 부르며 한번 볶은 것을 초두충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약초 등급상 초두충은 두충보다 높은 품질로 분리되고 있습니다. 현재 영상으로 보시는 것이 초두충의 모습입니다. 갈색을 띠는 일반 두충나무 껍질과는 다르게 진한 검은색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초두충은 볶아낸 약초이기에 검은색 가루가 묻어나오는 특징을 나타냅니다. 두충나무 껍질과 초두충의 특징을 기억하셔서 가정에서 끓여 드시거나 약용으로 두충 섭취를 하실 경우 초두충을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계속해서 두충나무 껍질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방의 대표 역사 서적인 동의보감에서는 두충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몸이 냉한 것을 치료하고 허리와 다리가 시리고 아픈 것을 치료한다. 달여 먹거나 알약을 만들어 먹곤 하는데 볶아서 사용한다. 동의보감 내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두충은 볶아서 사용됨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두충의 칼슘 함유량은 우유의 일곱 배, 콩보다는 여섯 배가량 많습니다. 두충나무의 잎 같은 경우는 나물로 무쳐 먹기도 하며 껍질과 함께 달여서도 먹습니다. 가정에서 달여 드실 때는 물 이 리터에 껍질 십 그램, 잎 이십 그램 정도를 넣으신 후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가량 끓여 물 대용으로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두충은 대표적으로 관절염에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관절염 외에도 체내 콜레스테롤 제거 효과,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증과 같은 혈관 질환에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는 두충에 포함된 아디포넥틴 성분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두충은 자연 강장제라고도 불립니다. 신장 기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며 남성의 양기를 북돋아줍니다. 빈뇨, 야뇨, 정력감퇴 등 비뇨기 건강에도 사용이 되는 약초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과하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적당한 양을 꾸준하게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기적으로 약초 및 건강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